아니 팔이.
뭐야. 아, 뭐야. 그거 뭐 급소도 아니야. 버텼어야지.
그래, 버텼어야지.
그거 급소 아니야.
네?
급소 아니라고.
뭘?
거기 배 맞아도 괜찮다고. 버틸 수 있다고.
안 보이세요?
아, 몸살이야, 씨.
뭔 소리예요?
여기 맞은 거야, 여기, 여기.
여기.
그래, 여기 괜찮아.
개 아픈데?
아, 괜찮아, 씨.
왜?
괜찮다고요?
괜찮아.
아니.
스위치하고 쳐야지, 스위치하고.
아니,
<laughs>
야, 발이 올라오면 어떡해?
야, 발이 올라가면 어떡하냐, 이거.
미친 날리네, 이게.
아, 마라톤 죽었어요.
야, 어깨를 살려, 어깨. 재원이 어깨 살려. 어깨를 놓아야 돼. 그치? 어깨, 어깨, 어깨. 일자로 쓰면 안 되고. 그치? 배 힘주고.
아니, 그거 처음 했는데요?
아, 써.
잠깐만, 씨.
그렇게 안 맞았어.
아니.
오케이, 괜찮아?
아니요? 아니, 저기가 뜯긴 것 같아요.
괜찮아. 안 죽어, 안 죽어.
오.
아, 뭐야.
아, 해.
트라우마 생겼어, 트라우마. 힘 빼지 말고, 힘 빼지 말고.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. 그치, 써.